일 대일 톤 고수 맛 좀 보여줄래? 고수 맛 좀 매콤한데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불닭맛 기대하겠음. 그러면 합법적인 관광도 가능한가요? 오, 오, 많이 아픕니다. 잘 참으셔야 해요. 어, 야, 정찰이 좀 빠릅니다. 이게? 정찰이 좀 빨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꽤 빠르다, 이거. 자, 선수 교대해주면서 때려버리고, 이거 약간 센터 게이트 가능성이, 아, barrack 짓는 거를 왜 자꾸 톡톡 건드려주는 거야? 이러면 전진 게이트죠. 자, 오는데 잡아버리죠. 님, 욕심 부리면 자, 큰일 나요. <laughs> 예, 욕심 부리면 잡아주고 막으실 수 있죠? 야, 뭐 포토 캐논을 막아서 막을라 그래? 막아주세요. 게임 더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잘 보신 거 맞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쇼부예요, 이거. 제대로 할게 다시 들어와라. 괜찮은 거 맞지? <laughs> 오 분 컷 했으면 설레발 할만도 한데.
그 느낌 계속 가지길. 원래 그렇게 입털고 게임함? No no, 너 하는 꼬라지가 웃겨서. 원래 고수는 오 분 안에 견적 다 끝냄. 이미 견적 나왔다 이 말씀. 원래 고수는 말이 없는 거요. <laughs> 벙커 때리러 dragoon이 도착할 거거든요. 그러면 낚시 한번 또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고수인지 어중이 떠중이인지 고수인지 판별하는 판독기거든요. 아, 자, 곧 있으면 사업이 돼요. 자, 한번 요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어, 자, 살짝 해주면서 사업된 거 헷갈리게. 어, 야, 잠깐만, 뭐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야, 설마. 아, 야, 잠깐만, 리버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일단. 여기서 승부 봐야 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왜냐면 여기서 운영으로 얘도 갈 생각이 없고 칼을 빼들었기 때문에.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슬슬 리버가 도착할 때가 됐는데 안 오면 너 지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two reaver로 왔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본진으로 갑니다. Hi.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자,
즉시 가겠습니다.
여기서 또 달달하게 먹어주면서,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자, 본진으로 싹 들어갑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자, probe만 잡아. Probe만, probe만 다 필요 없어.
가고 있어요.
이러면서 리버 한번 셔틀 한번 저격한 다음에 잘했어요.
상태와 증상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아니, 이득 많이 봤어요. 이득 많이 봤어, 지금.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회군하게 만든 것만으로도 이득입니다. 왜냐면 마린 계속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배치 한번 해주면서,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지나가요. <laughs> 앞마당에 여기다 홀드 박아주면서 본진 쓱 들어왔어.
어디가 아프세요?
자, 또 잡아줍니다. 또 잡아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템도 끊어주면서. 아, 괜찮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또 다시 병력 이제는 못 나오지. 자, 여기서 이번에는 이 업그레이드가 곧 있으면 방일업 공일업이 된단 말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은 한번 쑥 들어가 볼게요. 그냥 하이피에스로다가 끝낼까?
십니까?
자, 들어갑니다. 자, 싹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싹 막아주고요. 그대로 벽 보고 반성하고 있거라. 벽까지는 안 느껴진다고. 자, 셔틀 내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는 멀티 계속 먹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멀티 안 먹나요? 자, 멀티 안 먹나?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인구수 거의 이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자, 아콘 만들면, 그리고 또 이레네이 걸면 아콘을 만들 수 있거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콘 만들면 또 이엠피로 쉴드 다 깎아버릴게. 자, 일단 한번 강력하게 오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 마린 싹 빠져주면서, 어우, 야, 근데 좀 많이 모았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자, 어, 야, 한번 강력하게 들어오겠다. 워, 워, 야, 야, 야. 잠깐만, 야, 이래들이 많어, 지금. 좀만 기다려줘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뒤쪽에 또 시간 벌어주고.
제가 갑니다.
자, 근데 마린이 거의 한 부대씩 나오기 때문에. 자, 마린이 거의 한 부대씩 나오거든요?
호출하신
자, 입구 이제 싹 빠져주면서. 안녕! 안녕, 이레디 맞아라. 자, 이레디 맞아라.
에너지가
자, 이레디 맞아라. <laughs>
기지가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필요하십니까?
아, 열한 시도 들켜버렸네. 자, 열심히 모은 친구들인데, 아유, 이놈이 다시 깨버렸습니다. 자, 여기도 다시 파죠, 그러면.
즉시 가겠습니다.
자, 멀티가 정말 많아서. 자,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laughs> 야, 이거나 먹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어차피 달지도 않아요, 이거.
호출하신 분.
어차피 생체 유닛이 아니라서 이건 안 다는데 퍼포먼스다, 퍼포먼스.
즉시 가겠습니다.
아유, 아유. 자, 또 걸어줍니다. 어? 짜증나요. 아, 리버너!
어디가 아프세요?
자, 잡히고요.
호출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친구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느껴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레데잇을 하나하나씩. 자, 그냥 다 걸어. 어차피 안 죽는 거 알거든요. 그냥 기분 나쁘라고 걸어주는 거야, 방금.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 정도면 됐나?
즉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너가 제대로 안 해서 <laughs> 하려는 거. 제대로 하면 아까처럼 오 분 컷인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억울해? 분해? 자, 비전 켜서 이래도 분해? <laughs> 한 판만 더 해보고 인정해줄게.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아주 맛있었어. <clears throat> 저그 해줄게.
다우닝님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안쓰러우니까.
미션 성공.
저그는 그래도 이길 수 있지? 믿는다? 이상한 것만 하지 마라. 나는 내 손 가는 대로 플레이하는 놈이라서 하느님이 와도 내 빌드 예상 못한다. 나조차도 예상 못해. 어허라. 요거를 또 그러면 심시티로 막겠지. 여기다가 이제 게이트웨이 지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못 짓게. <laughs> 게이트웨이 못 짓게. <laughs> 막아봐. <laughs> 아. <laughs> 자, 게이트웨이 못 지으니까 튀어나왔죠? 아, 나온 거 자체로 손해예요, 일단. 여기서 이럴 때 싹 들어가 주면은, 자, 두 마리 일단 들어가서. <laughs> 오, 야, probe 화났어요. 아, 천천히, 워이, 워이, 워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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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두 마리로. 아, 계속 그냥 괴롭혀만 줄 거예요. 여기로 가면은 이제 probe가 비비기 때문에 미네랄 파는 것만 야무지게. 한 마리 더. 어, 다시, 다시 올게. 조금 있다. 너 살아나고 있어. 뽑고 있어. 다시 올게. 은근히 좀 약간 할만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이거. 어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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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한 대씩 똑똑 때려주고. 자, 좀, 일 못해요, 지금. 짜증나요. 일 못해요. 자, 바로, 저글링 졸음쉼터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졸음쉼터에서 쉬다 갈게요. <laughs> 지금 털린 게 많아가지고 아까 probe도 튀어나오고 하니까 가난해서 지금 야 그냥 이거 아둔을 지어버리네요. 자, 이제 한 군데로 좀 모아줄게요. 한 군데로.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사 번, 오 번, 육 번. 어, 야, 뭐야. 오, 야, 씨발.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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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뭐야, 야, 이놈 뭐야. 어, 야, 당할 뻔했네. 자, 드론 비벼주면서. 야, 오. 자, 어, 놀래라. 야, 드론으로, 일단, 어휴, 깜짝 놀랐어요. 자, 하지만 드론 또 이제 두부대 비비기. 자, 두부대 비비기. 비비기로 막아주는 거야, 이거는 원래. 휴. 와. 자, 그러면 드론 다 출발하자, 그냥. 자, 그냥 출발해요, 이거. 열 받았어, 나 지금. 자, 드론 거의 백 마리 갑니다. 드론 백 마리. 자, 들어가요. 자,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 자, 무시하고 들어가, 그냥. 자, 무시하고 들어가. 자, 무시하고 또 들어간 다음에 드론은 또 계속 찍어줍니다. 가자! 가자, 맞짱 떠, 그냥! 자, 그냥 맞짱 떠. 아, 근데 Dark Templar 아파요. Dark Templar 아파요, 아파요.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아파요. <laughs> 아, 보이지 않아서 아파요. 자, probe만 잡아, probe만. 자, probe만 잡읍시다. 자, 다시 돌아가. 어떤데? 드론 산책 러시. <laughs> 자, overlord 또 나와요. 미네랄 미친듯이 많습니다. 드론 다 못 구했고요. 포기하면 편해. 포기하면. 히드라가 개떼같이 이제 나올 건데 이거를 뭘로 막냐. 이거에 업그레이드는 잘 돼 있는데. 자, 이제 마무리 병력들 슬슬 준비합니다. 히드라가 억수로 많이 나옵니다. 이거 드론이 그리고 빵빵하게 붙어 있어서 멀티 숫자에 비해 hatchery가 많아요. 생산되는 것도 그러면 많다라는 거고 hatchery 다 돌아갑니다.
잡아주면서 이제 한번 붙어보는데 corsair 잡아 그냥. 어땠어? 신기했지? 자, 히드라 가서 high templar만 요격. 자, 요격 잡아줍니다. 어, 야, 근데 잠깐만. 야, 다크가 왜 이렇게 많아? 바로 또 갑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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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왜 이렇게 아파? Dark Templar 잡아주고. 자, 근데 히드라가 지금 그래도 계속 이제 생산이 또 된다라는 거예요. 지지. 공방에서 이승 쌓기 참 쉽죠?